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아, 잘 지내셨군요. 전사님도 한 주간 잘 지냈습니다. 네, 우리 큐티 이십팔 쪽, 우리 큐티 이십팔 쪽에 보니까 말씀 제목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봐 라는 제목입니다. 말씀에 귀 기울여봐 라는 제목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 종 야곱 백성아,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를 만드신 분, 너희를 어머니 뱃속에서 지으셨고 너희를 도우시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종 야곱 백성아, 두려워하지 마라. 여수룬아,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붓고 시냇가에 흐르게, 흐르게 하겠다.
너희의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희 집안에 내 복을 시냇물처럼 흐르게 하겠다. 너희 자녀가 풀밭의 나무처럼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자랄 것이다. 나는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고 나는 야곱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자기의 팔에 나는 여호와 것이라는 여호와 것이라고 적는 사람도 있겠고 자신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아멘. 우리 일 절에 보니까 내 종 야곱 백성아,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아, 무엇을 기울여라? 바로 귀를 기울여라. 네, 제목처럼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요? 바로 남유다 백성들이에요. 자, 그러면 친구들, 친구들도 혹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나요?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 아, 귀를 기울이고 있군요. 아유, 고마워요. 자, 우리도 항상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자, 우리가 어떠한 환경, 어떠한 장소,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가운데 있을지라도 항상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돼요. 내가 어디에서, 내가 학교에서 아니면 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도 항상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습관이에요. 여기 있는 전사님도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습관이에요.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제일 기뻐하세요. 우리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습관이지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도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기, 살아갈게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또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선생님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어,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말씀을 귀를 기울여 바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습관이지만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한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부터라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잘 듣고 또한 말씀을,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이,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